자, 다항식을 인수분해하라는 거죠. 얘는 공통 부분이 보이질 않아요. 그래서 얘는 일단 요 각각의 부분들을 먼저 인수분해를 하셔야 돼요. 그러면 이 앞에는 x-1, x-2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고 뒤에는 x-3, x-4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. 네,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x-1과 x-4를 곱하고 x-2와 x-3을 곱해서 2차항과 1차항이 똑같아서 치환할 수 있게끔 나타내는 거예요. 분홍색 부분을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4가 되고요. 파란색 부분은 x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6이 되죠. 네, 빼기 8 이렇게 되고 여기에서 이제 드디어 x제곱 마이너스 5x를 치환하는 거예요. 자, 우리 직접 치환하진 않기로 했어요. 바로 x제곱 마이너스 5x의 전체 제곱. 그 다음에 얘를 하나로 봤을 때 얘네들에 대해서 6 이거 더하기 4 이거, 그래서 더하기 계수는 10이 되는 거죠. 10에 x제곱 마이너스 5x가 되고요. 상수항은 24 마이너스 8 하니까 플러스 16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제 얘가 그냥 x제곱 빼기 ax를 마치 하나의 문자 a 이렇게 보고 인수분해를 하는 거예요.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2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8. 네, 그리고 여기서 끝내시면 안 되고 혹시 더 인수분해가 되는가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. 더 이상 인수분해가 되지 않으니까 여기에서 인수분해가 끝이 납니다. 자, 그래서 보기에서 답을 찾아보면 네, 여기 몇 번이죠? 4번이죠. 네, 그래서 정답은 4번.